지금 서버 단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유닛으로, 유닛을 통해서 다양한 그 블록으로 통해서 어, 조합하다 보면은 실제로 이게 하나의 코드로 변, 변경이 됩니다. 그 변경이 되고 이, 이 변경된 코드가 그 연동시킬 수 있는 드라이버 형태로 저장이 됩니다. 그래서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 형태의 자유도는 거의 무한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뭐 가장 심플하게 저희가 어, get data to send 부분이 있습니다. 이게 이게 저희는 어떤 냐면은 즉 클라우드에서 device로 보내는 부분입니다. 그 보내는 부분에서 지금 command invoke command일 경우 저희가 이제 코드에서 보셨죠? invoke 부분을 보낼 때 어떻게 보낼 거냐? 지금 현재 이렇게 콤마로 통해서 예를 들면은 지금 일 번째 유닛에 값을 영을 보내고 어, 어, command가 이제 invoke였고 이게 일 번째 유닛에 영을 보내겠다. 이렇게 어떤 저희가 보내던 그 payload라고 하면은 앞에서 어, 유아이라든가 어플리케이션 단에서 그 받는 값입니다. 즉 영, 일이 됐든 뭐가 됐든 그 뭐 지피아이오 같은 경우에서는 영, 일이 되겠죠. 아니면 on off 되든가 이런 값들을 저희가 이렇게 보낼 수 있게끔 여기 코딩을 짜게 됩니다. 예. 반대로 이게 이제 제이슨으로 할 경우는 이게서 뭐 JSON 형태로 보내시면 됩니다. 제이슨으로 코딩 하셔, 하셔도 됩니다. 어, 아니면 엑스엠엘도 가능하고요. 아니면은 이제 반 이제 표준으로 지켜 표준을 지킨다 하죠. 티티에이의 일반 표준을 지키겠다. 일반 표준. 그래서 어떤 주어진 규격이 있, 있습니다. 앞에는 영엑스 뭐 영엑스 뭐 영일로 보내고 끝에는 영엑스 에프에프로 보내서 이 사이에 값을 넣어야 된다. 이런 식으로 뭐, 뭐 영엑스 영이 뭐 이런 표준을 보낼 수 있겠죠. 이런 것들을 여기서 자유도 원하시는 대로 작성해서 넣을 수 있게끔 저희가 어, 이런 비주얼 블럭이나 아니면은 직접 코드 작성할 수 있게끔 우리 클라우드 단에서 제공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일단은 저희가 아주 심플하게 컴마 base로 해서 이렇게 세 개로 보내는 걸로 저희가 해보겠습니다. 예. 그러면 이렇게 세 개로 보내게 되면은 일단에서는 이제 이 저장을 하게 되면은 이 앞에 보셨던 우리가 만들었던 기기의 드라이버가 만들어지게 됩니다. 예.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지면은 지금은 결국 어떻게 되느냐? 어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상당히 많은 기기들의 드라이버들이 많- 있습니다. 이런 드라이버들의 목록들이 자동으로 서버에 등록이 되게 되고 이런 통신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지는 거죠. 이렇게 클라우드에서 등록을 되게 되면은 우리가 원하는 앱이라든가 웹이라든가 다른 서비스를 할 때 아주 원활하게 이 기기를 제어를 할 수가 있는 그러한 방법이 됩니다. 네. 그러면은 실제로 이제 이렇게 적용을 클라우드 적용시켰으면은 시켰으면은 이제는 이제 앞에 보셨던 우리 다시 어, Tizen으로 돌아오면은 어, 처음 시간에는 그냥 그 값만 받아서 했었습니다. 그런데 아까 전에 저희가 어떻게 했느냐? 이제 어, 커맨 그 command랑 그 다음에 유닛 번호, 그 다음에 제어값, 제어값 이렇게 세 개로 온다고 했죠. 그러면은 이, 이 유닛이 결국은 유닛이 이제 핀 번호로 지금 매핑 될 겁니다. 여기서는 일단은 핀 번호로 매핑, 핀 번호가 되고, 그 다음에 제어값은 결국은 영, 일이 됩니다. 영. 그러면 이것, 이걸 통해서 저희가 지금 값을 받아서 제어하는 형태가 되겠죠. 네. 그러면은 이때 이 코드를 어떻게, 어떻게 넣느냐? 지금 만약에 R 데이, 여기, 여기 R 데이터가, R 데이터를 어, 컴마로 구분자로서 parsing하면은 앞에 제일 먼저 command가 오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어서 또 보겠습니다. 이제 그 다음에 핀 넘버가 되겠죠. 그 다음 여기에서는 음, null. 그다음에 여기서 두 번째 값이 핀 유닛 번호가 그 핀 넘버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값이 이제 그 핀 번호가 됩니다. 그 세 번째 값이 어 제어 값이 되는 거죠. value 음, 지피아이오 underbar value가 되겠죠. 그러면 이렇게 이제 세 가지가 됩니다. 일단 현재는 command는 쓰여지지 않으니까 안 쓰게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어 실제로 이제 이 GPIO write write 하려고 하면은 여기서 음 이제 핀 번호를 integer 바꿔줘야겠죠. int pin 뭐 integer i로 해가지고 하겠습니다. 넘버에서 atoi 변경시켜주는 핀 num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I, int, i, 그 다음에 gpio value에서 atoi 에서 여기서는 gpio underbar value 이렇게 됩니다. 즉, 이 핀 넘버가 여기서는 이제 처음에 고정되어 있던 것 대신 이렇게 바꿔주시면은 우리가 클라우드 단에서 클라우드 단에서 원하는 대로, 즉 몇 번째 핀, 몇 번째 세팅하는 것들을 제어하는 코드가 완성이 됩니다. 아주 심플하죠. 이렇게 되면은 그 핀의 유닛에 따라 온도다, 뭐 어떤 어떤 제어 코드, 제어의 뭐 동작을 하는 그런 것들을 원하는 대로 꾸며서 꾸며서 이런 부분들을 잘 표, 잘 이제 컨트롤이 가능하게 됩니다. 어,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진행하다 보면은 상당히 많은 어려움들이 있고 힘들겠지만은 이렇게 해서 자유도를 통해서 만들어진 드라이버들은 현, 현재 클라우드 통해서 저희가 한 몇백 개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향후 새로운 신규 드라이버가 됐던 아니면은 나중에 나올 드라이버가 됐던 뭐 실제로 기존 드라이버 됐던 상관없이 쓰, 쓰여지게 되고 서비스에 활성화하는데 가장 키맥이 됩니다. 그래서 한번 저희 클라우드 싱 드라이버 만드는, 만드는 과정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저희가 데이터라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IoT 데이터가 통해서 무언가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일들에 숨겨져 있는 이 프로를 찾아내게 되는 겁니다. 어, 그래서 어, 우리가 복잡하게 설명한 뭐 빅데이터 분석이니 여러 가지 분석이 여러 가지 형태의 어, 방법론을 얘기하는데요. 이런 것들이 실제 들어가면 상당히 복잡하지만은 아주 심플하게 이해하면은 이런 많은 데이터들을 간의 조합을 통해서 그 안에 미래에 발생할 수가 있는 포인트를 잡아낼 수 있게끔 하는 과정. 이렇게 하게 되면은 화재 조기 감지도 당연히 되고요. 아까 앞에 보여 동영상 보여드렸던 기기 고장 예측이나 아니면은 사람한테 적용이 되면은 뭐가 될까요? 심전도 패턴을 분석해서 이 사람이 지금 발작이다 아니면은 부정맥이 날 거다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. 이걸 통해서 정말 사람을 살릴 수가 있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게 됩니다. 그래서 아이오티라는 부분이 그냥, 그냥 간단하게 편하고 좋다 이게 아니라 정말 미래에 자신의 생명이라든가 이 우리 사회의 안전을 보장할 수가 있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겁니다. 이걸 통해서 지금 여러분들도 사업하시고자 하신 분들 아니면 실제 적용시킨 분들이 여러 개 Nubison IoT와 Tizen 오에스를 통해서 같이 컸으면 하는 게 저희의 바람입니다.